쌀쌀한 날씨에도 불구하고 3월은 봄을 기다리며 희망과 새로움을 느낄 수 있는 달입니다. 편안하고 부드러운 옷을 찾다 보면 트위드 재킷이 떠오를 수 있습니다. 트위드는 흔히 클래식한 남성복과 연관되어 있지만 투박하면서도 세련된 스타일을 좋아하는 중년 여성들에게도 사랑받는 소재입니다. 트위드 재킷은 다양한 색상과 질감으로 출시되어 어떤 옷차림에도 완벽하게 어울리는 것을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여성 패션의 클래식 아이템인 트위드 재킷은 시대를 초월한 우아함을 중시하는 사람들에게 여전히 최고의 선택입니다. 또한 트위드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매력적으로 변해 노화라는 이미지를 벗고 오랫동안 자랑스럽게 입을 수 있는 소중한 아이템으로 거듭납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봄철에 유행하는 트위드 자켓 코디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스커트를 살짝 덮는 코트형 트위드 자켓 스커트. 트위드 자켓 중 스커트를 덮는 길이의 코트형은 성숙한 여성의 아름다움을 물씬 느끼게 해줍니다. 특히 짧은 스커트와의 코디는 따뜻하면서도 feminine한 느낌의 정장에 섹시한 스커트를 매치하여 우아함과 섹시함을 모두 잡아주는 트위드 자켓 코디법입니다. 이렇게 연출하면 트위드 자켓을 가장 섹시하게 연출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트위드 자켓은 겨울철에는 두껍게, 봄, 가을철에는 가벼운 소재로 선택하면서 스타일링할 수 있습니다. 따뜻한 느낌을 원한다면 목에 스카프를 두르거나 액세서리로 벨트를 활용해 슬림한 실루엣을 연출해보세요. 여러 가지 아이템을 레이어드해서 착용하면 더욱 멋진 코디가 완성될 것입니다. 정장형 트위드 자켓 스커트. 트위드 자켓과 트위드 스커트를 함께 착용하는 것은 트위드 소재의 매력을 최대한 살리는 코디법 중 하나입니다. 트위드 자켓과 스커트가 서로 다른 질감을 가지고 있어서 더욱 풍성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트위드의 소재감이 고급스럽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클래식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 코디는 스커트와의 적절한 조화로 인해 따뜻한 feminine 느낌의 정장과 섹시한 스커트의 느낌을 살려 우아함과 섹시함을 모두 잡아줍니다. 더불어 하의 실종 패션 컨셉과 연결되어 섹시함을 더욱 강조할 수 있으며 스커트가 조금 더 짧아지면 정장 느낌을 더욱 살려줍니다. 이는 결혼식 하객이나 직장 등 격식 있는 자리에도 잘 어울리는 코디법입니다. 일반 정장의 건조한 느낌보다는 좀 더 따뜻하고 친근한 느낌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트위드 자체의 느낌이 고급스럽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격식 있는 자리에 어울리며 스타일리시하면서도 클래식한 무드를 연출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타일을 연출하기 위해서는 자연스럽게 앞면이 길어지는 코트형 트위드 자켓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렇게 연출하면 스타일리시하면서도 성숙한 여성다운 매력을 더욱 살려낼 수 있습니다. 트위드 자켓 데님.
트위드 자켓을 쉽게 스타일링하는 방법 중 하나는 데님과 함께 입는 것입니다. 이 조합은 캐주얼과 정장 모두에 잘 어울리며 스니커즈나 드레스 슈즈와 함께 착용할 수 있습니다. 좀 더 캐주얼한 룩을 원한다면 기본 티셔츠와 스키니 진의 자켓을 매치하고 깔끔한 블라우스와 함께 입으면 좀 더 dressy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트위드 자켓을 선택할 때는 개인 취향에 맞는 다양한 색상을 고려하고 불필요한 장식이 없는 심플한 디자인을 선택하세요. 실루엣을 길어 보이게 하려면 자켓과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를 함께 매치하세요. 부츠컷 데님도 복고풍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트위드 자켓 슬랙스. 트위드 자켓과 슬랙스를 매치하는 몇 가지 방법을 소개합니다. 트위드 자켓은 슬랙스와 함께 매치하면 프로페셔널하고 여성스러운 커리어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보다 고급스러운 룩을 연출하려면 심플하게 연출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이 웨이스트 슬랙스는 현재 유행하고 있으며 이너로 crop top을 매치하면 여성스러우면서도 발랄한 룩을 연출할 수 있습니다. 가죽 스커트나 반바지를 추가하면 더욱 경쾌하고 발랄한 느낌을 줄 수 있습니다. 트위드 자켓에 조거 팬츠를 매치하면 시크하고 스타일리시한 룩을 연출할 수 있는 의외의 조합도 있습니다. 진주는 트위드 자켓과 매우 잘 어울리며 진주 목걸이를 추가하면 의상의 전체적인 우아함을 높일 수 있습니다. 위에서 소개한 트위드 자켓 코디법 중에 여러분이 가장 마음에 드는 스타일을 찾아보세요. 트위드는 세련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연출하면서도 편안한 착용감을 제공해줍니다. 트위드 자켓은 다양한 아이템과 스타일에 맞게 연출할 수 있는 매력적인 아이템입니다. 이번 시즌에는 트위드 자켓으로 세련된 중년 패션을 연출해보세요. 오늘 미들-에이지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은 영상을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